캐나다 단풍인데요. 이게 작년에 위에가 웃부분이 얼어 가지고 그 위에를 잘랐더니 지금 이렇게 됐어요. 이렇게 되면은 나무가 크게 성장하는데 제가 생각했을 때는 약간 문제가 있을 것 같아 가지고 순 좀 잘 정리 좀 해주겠습니다. 이 겨울에 또 이대로 자르면 동사할 것 같아요. 정리 좀 한번 해보겠습니다. 충전식 전지가위고요. <laughs> 중국산인데 아주 쓸만합니다. 그래도 힘이 일단 안 들어요. 벌어지고 또 나무 가지가 약하면 겨울에 여기 굉장히 추운 지역이라 자꾸 동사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한번 쳐줘 봤습니다. 밑에 이만큼 쳤습니다. <laughs> 꽤 많이 나오네요. 올 가을에 이제 한 10월 달이나 뭐 11월 달 정도 돼 가지고요. 다시 한번 정리 한번 할 겁니다. 이제 크게 성장할 나무 봐서 좀 예쁘게 자랄 나무 남겨두고요. 그때 전지에서 잘 한번 다듬어 보겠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